엄마, 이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는 건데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혼자서 막 먹으면 목에 걸리나 아니면 뚱뚱해지나 그렇게 해서 너무 안 줄 수도 있어.
아, 저 안에 든 게 뭐야?
이거
어.
마이쭈예요.
우와, 친구들이랑 잘 나눠 먹을게.
어, 이거 한번 세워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하나, 없어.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열, 열둘,
아홉 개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야.
맞아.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마음이, 이 친구는 뭐지?
아, 스테이시?
스타일시, 이것도
몰라?
그냥 대한민국 친구, 대한민국 친구, 미국, 일본 친구,
아, 중국 친구도 있어.
중국, 중국 친구, 엄마가 좋아하는 친구만 해도 돼?
알았어, 알았어. 어?
엄마가 좋아하는 친구는 또
또, 또 다른 친구들 많지?
대한민국 사람, 대한민국 사람,
선생님도 하나 줄까?
어,
응.
선생님 거 여기까지만 있는데 엄마가 안 좋아하는 친구는 주지 마.
좋아. 알았어.
좋아하는 친구들만 줘야 돼.
알았어, 고마워.
엄마 가방에 넣어놔.
알았어. 자, 여기 넣어줘.
찍어. 찍어지?
찍고 있어.
찰칵해야지.
알았어, 찰칵.
아니죠. 선생님이 어, 뭐 꺼내라고 하면 이거랑 같이 꺼내야 돼, 이거 우리.
알았어. 어, 알았어.
친구들이랑 나눠 먹게.
어.
고마워, 윤주. 잘 먹을게.
으아, 이거 아침에서 먹어.
고마워. 알았어, 고마워. 어, 알았어.